안녕하십니까, 승달농기계입니다. 어, 저희들이 그 기동 전동기가 아, 작동이 안 됐을 때 어, 뭐 일반적인 기계들이 안전 스위치가 문제가 돼서 기동 전동기가 구동을 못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뭐 일단은 안전 스위치는 뭐 클러치 쪽에도 있고 전후진, 그 다음에 뭐 부변속, 주변속, 피티오 뭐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은 안전 스위치가 문제여서 어, 당장 시동을 걸어서 사용을 못하는 경우를 방지하기 위해서 저희들이 뭐 직결로 일단 시동을 걸 수 있게끔 이렇게 해주고 조치를 취해 준 다음 나중에 문제를 해결해서 어, 교환하고 이렇게 처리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 어, 존디어 육팔삼공은 어, 직결을 했을 때 독특한 어떤 장치가 되어 있더라고요. 그래서 요거에 대해서 한번 올려보겠습니다. 저희들이 기본적으로 안전 스위치를 무시하고 어, 엔진을 시동을 걸기 위해서는 이쪽에 보시면 에스티 단자, 이거는 안전 스위치를 어, 키박스에서 뭐 릴레이를 통해 가지고 안전 스위치를 통해서 이런 식으로 신호가 오는데요. 어쨌든 얘가 플러스가 들어가줘야 어, 구동 모터가 전동 구동 모터가 회전하게 돼 있습니다. 어떠한 기계든 어, 기동 전동기에 직결을 했을 때에는 배터리에서 오는 비단자, 자, 배터리에서 굵은 선이 이렇게 와 있습니다. 여기와 어, 키박스에서 오는 얇은 선, 이 얇은 선이 신호선인데요. 이걸 이렇게 됐을 때 구동이 됩니다. 예, 구동이 되고, 구동은 되는데 키를 원 해놓지 않으면 시동이 걸리지 않습니다. 그래서 어, 캐빈에 올라가셔서 키를 원 해놓은 상태에서 구동을 하면 어, 이거는 뭐 전기가 이백이십이라 그런 게 아니기 때문에 어, 감전 사고는 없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요. 그러나 모든, 어, 모든 기어들은 중립 상태, 중립 상태를 유지해 놓은 상태에서 아, 구동을 해주시면 자, 시동이 걸리게 돼 있습니다. 자, 시동을 한번 걸어 보겠습니다. 일단은 캐빈 위로 운전석으로 올라가서 키박스의 키를 원 해놓은 상태, 자, 원 해놓은 상태에서 자, 다시 내려와서 자, 자, 시동이 됐습니다. 자, 시동을 걸렸다면 어, 엔진 정지는 키를 꺼주시면 엔진이 정지가 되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데 아, 다른 기계들은 이렇게 해서 구동해서 사용하시면 되는데요. 자, 대다수의 어, 메이커들의 기계들은 직선으로 해가지고 시동을 걸었다면 쓰는데 문제가 없습니다. 그러나 이 기종은 좀 독특해서 영상을 어, 올려본 겁니다. 어, 올리게 됐습니다. 일단은 시동을 걸렸다면 키 원 해놓은 상태에서 직결해서 기동 전동기를 구동했다면 시동이 걸린 상태죠. 자, 그런데 문제는 주행이 되질 않습니다. 그래서 주행을 하기 위해서는 키박스를, 키박스의 키를 어, 우리가 시동을, 키박스의 키를 시동을 이 키 on 상태에서 시동을 걸었다면 이 상태에서 에스티 이렇게 한번 해주셔야 그 다음부터 주행이 가능합니다. 그러니까 이 키박스에서 시동을 걸었다는 거를 인식을 시켜줘야 그 다음에 전후진이 전후진을 넣었을 때 구동을 할 수 있는 어, 그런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어, 부득이하게 어, 어, 키박스로 시동을 걸리지 않았을 때, 않았을 때는 키 원을 해두시고 그 다음 기동, 기동 전동기를 직결하셔가지고 시동을 거신 다음 다시 운전석에 올라오셔서 키박스를 기동 전동기 쪽으로 한번 해주시고 그 다음에 구동하시면 사용하시는데 어, 문제가 없을 겁니다. 그래서 어, 저도 좀 몰라서 상당히 조금 애를 먹었습니다. 그리고 이 기종 같은 경우는, 다른 기종은 모르겠는데요, 이 기종 같은 경우는 자, 안전 스위치가 문제가 아니었고요. 이 기종, 이 기계 같은 경우는 아, 마그넷, 마그네트라고 해서 보조 마그네트라고 하는데요. 기동 전동기가 음, 전기 소모량이 많기 때문에 어, 스파크, 접점이 스파크가 많이 발생합니다. 그래서 키박스라든가 이런 어떤 전기계통에 문제가 없게끔 하기 위해서 엔진 위에 상단부 부동액 보충통이 있고, 케이스를 열면 아, 케이스를 분해를 하면 자, 케이스를 분해를 하면, 아, 자, 저게 보면, 아, 마그넷이 있습니다. 어, 보조 마그네트죠. 보조 마그네트. 큰 전기를 제어하는 보조 마그넷. 어, 그래서 안전 스위치가 정상적으로 다 작동한다면 킥박스를 구동 쪽으로, 기동전동기 구동 쪽으로 했을 때 전기가 들어와서 어, 큰 전기를 제어하는 이런, 이러한 장치입니다. 그래서 이 안쪽에 이, 얘가 망가지는 이유는 접점이, 어, 전기 소모, 소모량이 많기 때문에 접점이, 어, 카본이 끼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어, 소모가 되는 거죠. 이렇게 계속 평생 쓸 수 있는 건 아니고요. 요게 지금 현재 나쁜 상태입니다. 이 기계 같은 경우는. 그래서, 어, 이걸 충격을 주게 되면 어쩔 때 또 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어, 결과적으로는 교환을 해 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 기종은, 어, 기동 전동기를 제어하는 마그넷이 엔진 상단부에 있다라는 거. 자, 그래서 보조 마그넷이 고장 났을 때, 안전 스위치가 고장 났을 때, 어, 기동 전동기를 구동을 해서 우선은 사용할 수 있는 방법을, 어, 영상에 올렸습니다. 어, 여기서 중요한 건, 어, 절대로, 어, 기계식이, 기계식 트랙터, 기계식 뭐 콤바인 이런 것들은 절대로 기어가 들어가 있는 상태에서 구동을 하시면 절대 안 됩니다. 기어를 다 빼놓은 상태, 아, 그 상태에서 구동을 하셔가지고 운전석에 올라가서 그 다음에 해제해서 사용하시면 아무 문제가 없이 사용하실 겁니다. 그리고 후 조치로 꼭 수리를 하셔야 됩니다. 이상입니다.